안녕하세요. 방미티비의 방미입니다. 서 있는 곳은 범섬 앞쪽이고요. 아, 범섬 정면 쪽은 아니고 이제 그 범섬 쪽에서 어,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법환로, 법환동이라고 하죠. 네. 범섬 그 오른쪽 쪽으로 조금 내려오니까 이게 법환동 포구, 예. 이곳엔 또 이렇게 동네 이렇게 그림이 조그맣게 뭐 이것저것 짜장면도 팔고 뭐 이런 일회용 용품도 팔고, 주로 뭐 어느 나라를 가서 봐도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, 에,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음식점들이 어딜 가든 관광지 가면 많지 않습니까? 예. 에, 서귀포에서 이게 굉장히 가장 아름다운 곳들은 사실 그 성산읍, 성산, 예, 성산읍의 성, 성산 쪽이 굉장히, 어, 아름다운 곳이 되게 많아서, 어, 거기 웬만큼 바다 근처에 있는 집들이 그 이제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. 예, 천만 원이 호가 한다니 참 엄청 제주도도, 어, 전망이 좋은 곳은 제주도뿐이 아니고 바다를 끼고 있는 데는 다 값들이 다 비싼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제 늘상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 제주도가, 어, 또 뭐 이렇게 내려와서 보니까 조금 시들해졌나 봐요. 많이들 없습니다, 사람들이. 근데 비행기 타고 올 때 보면 거의 만석으로 해서 오거든요. 언제나. 그 많은 분들이 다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.
이 서귀포 쪽에 오시는 분들보다는 이렇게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제주 쪽에 있다가 공항에서 가깝게 있다가 이제 한 이틀 있고, 어, 서울로 올라가는 친구들이 되게 많고, 어, 특별히 서귀포로 내려오는 사람들은 이제 이쪽에 관광 명소가 워낙 많고 여러 번 내려오신 분들이, 어, 서귀포 쪽을 처음부터, 어, 관광 코스로 알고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근데 아주 어렸을 때 말씀드린 대로 팔십 년대 가수 시절부터 공연하러 제주도를 오지 않았습니까? 그때부터 제가, 어, 아무래도 서귀포에 이제 호텔들, 굉장히 고급 호텔들이 있었고 해서 그 거기서 디너쇼도 하고 뭐 사람들을 초대해서 하는 행사들도 많아서 애시당초부터 서귀포시에 주로 오다 보니까 굉장히 서귀포가 정감이 가고, 그리고 아무래도 또 시내 같지 않으니까 굉장히, 아, 조용하고 이렇게 한가로운 곳이 많다라는 거. 예, 그래서 늘상 저는 서귀포를 참 동경하고 사랑했었는데 이렇게, 어, 결국 제주도에 서 이렇게 시간이 될 때마다 오게 됐네요. 아, 지금 서 있는 그 법환 마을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. 예, 뭐 모든 것이 어디 어디마다 막 갈 때마다 아름다운 곳이 굉장히 많은데, 예, 그러면서도, 어, 이렇게 많은 가게와 펜션 집들이 새롭게 지어져 있어서 참 예쁜 모습들이네요. 법환 마을이 좀 특이하네요. 해녀들이, 어, 그 제주도에, 어, 해녀분들이 가장 많은, 어, 어촌으로 그 삼가 전통 생활 문화가 생생하게 보존되고 유지되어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시원한 용천수가 곳곳에서 솟아나고 바람과 바다가 빚어내는 아름다운 풍광이 펼쳐지는 범섬 및 무인도, 희귀식물과 무, 미기로 해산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다고. 육각의 주상절리와 개, 기암, 괴석, 온갖 해조류, 대규모 산호군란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. 어, 최남단 해안촌 법환동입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예.
저 뒤에 보이시는, 네, 저곳이 범섬 무인도입니다. 아름다운 법환동에 지금, 어, 왔고요. 어, 와서 이제 전체적인 거 다 제가 좀 본 것 같고, 어, 뭐 그렇게 자주 오진 않지만 제가 이 시내 길로 안 다니고 주로 이 바다 쪽, 해안 쪽으로 많이 다녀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시내 쪽의 일을 보고 나서도, 어, 이렇게 그 해안 쪽을 드라이브, 드라이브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나가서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쪽, 예, 컨벤션 센터를 거쳐서 이렇게 나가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또 팁과 정보로, 어, 이렇게 운전하실 때 내비가 가르쳐 주는 대로만 다니시면은 시내로만 다니기 때문에 해안이 어디에 있나 이렇게 잘 모르시게 돼요. 저도 처음에는 그랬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다른 길도 이렇게 다니려고 하시고 아무 길이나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은 제주도는 항상 하, 똑같습니다. 길이 한 군데로 돼 있습니다. 그냥 뭐 한 군데라는 게 이제 이렇게 어차피 여기든 성산이든 뭐 서귀포든 제주시든 어디든 돌다 보면은 이렇게 뭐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거기를 지금 계속 도는 거기 때문에 그냥 계속 돌만 해요. 그래서 해안으로 돌면은, 어, 정말 아름다운 바다도 보고, 어, 해안 옆쪽으로 또 이렇게 음식점도 있고, 그래서 상당히 좋은 전망들도 보고 기분도 좋아지고요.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, 어, 법환동, 서귀포시 법환동, 어, 법환 마을 안쪽에 해녀들이 많이 이곳에서 일하시는, 음, 해녀 체험 뭐 센터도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습니다. 건강하세요.